저요. 목표 확인. 빈틈투성입니다.
그림자는 빛이
놓치지 않습니다.
깔끔한 처리.
더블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무엇을 치워드릴까요?
루크가 나을 것 같아서 해보... 아, 여러가지 해보면 안 되는데 이거. 이래가지고 오늘 랭크 시작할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일단 지금 유스티나, 현재 유스티나로 갔다가 개박할 것 같거든? 어, 루트도 다 바꿔버리고 트리도 다 바꿔버려서 저기서 내가 이제 그, 아, 쿨감을 위해 이 단을 가는 게 나을지 성법이를 가는 게 나을지 그걸 아직 판단이 안 돼. 성법이가 맞나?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아까 같은 상황이 또 나오면 한번 해봅시다. 어, 포코가 좀 여유롭게 나오면 해보는 거고, 아니면은 웬만하면 그냥
루미아 섬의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가보자.
이번에도 멋진 모습 보여줄 거죠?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모자라.
주유소로 이동하자.
괜한 소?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아니, 좋겠네요.
이게 너무 극과 극이야, 위치가. 어.
필요한 것만 챙기죠. 이 정도로 모자라.
양봉장으로 이동할 시간이야.
타겟 포착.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꽤나 괜찮아 보이네요. 잘 깎으면 쓸만하겠군요. 쓸만해지려면 멀었습니다.
아직 고물이군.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고기를 얻자. 특수 재료를 사용해서 더욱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필요할지도 모르죠.
목표 확인.
더블 L입니다.
목표 확인.
고전적이지만 꽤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이렇게 빛나더라도 결국 피로 어둡져 버리겠지. 쓰레기가 늘었네요.
더블 L입니다.
호텔 경비는 생각보다 삼엄하지 않아요.
더블 L입니다.
벗어날 수 없을 거야.
빈틈투성입니다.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그 아래 있지 않았냐?
어디든 놓치지 않.
우리 또 싸울 수 있어?
여기선 장비 관리가 힘들겠어요. 어디든 놓치지 않. 모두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하죠.
쫓아갈 수 있냐?
제압하겠어요.
남길 말은 있나요?
제압하겠어요. 제압하겠어요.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놓치지 않습니다. 정요. 목표 확인.
빈틈투성입니다. 그림자는 빛이 있어야 생기죠.
타겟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놓치지 않습니다. 흔들림 없이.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깔끔하게 처리하죠.
그지? 자신 있어?
더블 L입니다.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칭찬이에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칭찬이에요. 어서 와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깔끔하게 처리하죠. 남길 말은 있나요? 느리게 깔끔하게 처리.
좋은데?
뻔히 보입니다. 동업자가 있나 보군요. 여긴 진짜 청소가 필요해 보이는군요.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이렇게 빛나더라도 결국 피로 얼룩져버리겠지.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잠시 후 알파가 나타날 거야.
돌아갈 곳이 있다는 건 좋은 일입니다. 빈틈 투성입니다.
목표 확인.
타겟 포착. 흔적도 없이 치워드리죠.
목표 확인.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놓치지 않습니다. 느리군.
아,
당황하지 마. 빈사 스킬을 사용해서 상황을 바꿔보자. 잠깐 기다려.
안타깝네.
금방 투입시켜줄게. 기다리는 동안 이동할 위치를 생각해둬.
제약하겠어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저기 없었는데도 이게 안 된다는 게 좀 안타깝긴 하네.
알파가 나타났어. 조심해.
지워지지 않는 얼룩은 없습니다. 돌아갈 곳이 있다면
마이 손이 안
더블 L입니다.
아, 궁이 없었어.
타겟 포착.
잠시 후면 더 이상 하이퍼루프를 사용할 수 없게 돼.
빈틈 투성입니다. 더블 L입니다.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깔
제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놓치지 않습니다.
타겟 포착. 여기가 위험합니다.
타겟 포착.
더블 L. 제거.
놓치지 않습니다.
더 가까이.
조심해서 움직여요, 우리. 없을 거예요. <laughs> 이제 보고 싶어도 못 보겠네요.
더블 에리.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목표 확인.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공업자가 있나 보군요.
목표 확인.
아이, 뭔가 아쉬운데?
돌아갈 곳이 있다는 건 좋은 일입니다.
추락한 운석이 있어. 확인해보자.
얘가 안 써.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네.
깔끔하게 처리하죠. 깔끔하게 처리하죠.
목표 확인.
실용성은 떨어지겠군요.
타겟.
느리군.
아니, 왜 자꾸 여기에서 뭐가 떠?
공업자가 있나.
<laughs> 씨, 어디 갈 수가 없네.
어디든 놓치지 않. 여유가 있으면 잠깐 걸레질이라도 아니군요. 더블 L입니다. 콩날이 벌어져버린.
오메가가 나타났어. 근처에 오메가가 있어.
깔끔하게 처리하죠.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음.
특별한 재료를 찾았구나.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청소를 위해선 완벽한 도구를 사용해야겠죠.
특수 재료네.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동업자가 있나 보군요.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남길 많은 인간 쓰레기를 늘려버렸네요. 뻔히 보입니다. 동업자가 있나 보군요.
뭐야, 어디 간 거지?
깔끔하게 처리하죠. 깔끔하게 처리하죠. 타겟 포착.
수 없을 거예요.
모두가 원하는 삶을 살진 못하죠. 더블 L입니다. 더블 L입니다. 내용물이 상하진 않았군요. 놓치지 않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왠지 모르게 저와 거리감이 느껴지는 곳이군요. 놓치지 않습니다. 남길 많은 인간 깔끔하게 처리.
분명히
작별할 시간입니다.
터미네이터.
은 없어요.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해낼 줄 알았어요. 해낼 줄 알았어요. 혹시 고양이는 아니고요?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생각.
사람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네요.
이거 천고 갈만한가?
잘 깎으면 쓸만하겠군요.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완벽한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도구를 사용하겠습니다.
제압하겠어요.
타겟 포착.
제압하겠어요.
더블 L입니다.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잡동사니 쓰기 나름인 거죠.
음.
이 세상에 지워지지 않는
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수류탄을 조심해.
처리하죠.
아니야, 이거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공속 보고 딱 느꼈어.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그림자는 더 짙어지는 법이죠. 지워야 하는 것이 하나, 둘. 밑작업이 중요합니다. 청소를 시작하지. 모두가 원하는 삶을 살진 못해.
운석이 떨어졌어.
더블 L입니다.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뻔히 보이 고요하군요. 좋은 일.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청소를 시간 낭비했군요.
발목을 잡았군요.
빈틈투성입니다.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청소를 시작하죠.
제압하겠어요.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목표 확인.
방심하지 마세요. 깔끔하게 처리하죠.
목표 확인.
느리군요.
터미네이터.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좋아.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칭찬이에요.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건 당신일 거예요. 전 믿어요.
사람이 없을 때 몰래 청소하고 가도록 하죠. 청소를 시작하죠. 시간 낭비했군요. 어디든 놓치지 않.
타겟 포착.
헤엄칠 줄 아나?
놓치지 않습니다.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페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더블 L입니다.
타겟 포착.
제압하겠어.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놓치지 않습니다.
얕보지 않는 게 좋아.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호텔 경비는 생각보다 삼엄하지 않아요.
헤엄을 칠 줄 아나?
수평선을 보다 보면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네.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필요한 것만 챙겨줘. 깔끔하게 처리하죠.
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시간 낭비했군요.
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타겟 포착.
지지 않아.
수평선을 보다 보면
헤엄을 칠 줄 아나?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네.
헤엄을 칠 줄 아나? 나약한 정신은 버려라.
왠지 모르게 저와 거리감이 느껴지는 곳이군요. 놓치지 않습니다.
메달리스트를 얕보지 마. 진짜 덤비겠다는 건가?
청소를 시작해. 목표. 신속.
지금은 안전하지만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
될 것 같은데?
다가올 전투에 대비하자.
체크메이트.
그래. <laughs> 야, 루크 재밌다.
그럼
오.
저승에서 뵙겠습니다.
오, 오, 좀 멋있는데? 어? 아니, 바로 이걸 봤네. Good, 좋아요.